안녕하세요. 베베몽TV입니다. 오해볼 게임은 피기빌드 모드 한번 해볼게요. 뭐야 이거 그냥 해보자. 이걸로 해볼게요. 와, 됐다! 이걸로 할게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일단 여기에다 해줄게요. 근데 저는 아직 베베몽TV의 베베몽이라서 이미 너무 똑같죠? 그쵸? 근데 여기 테두리 만들다 보면 그게 떠올릴 것 같아요. 그 초록사과 있잖아요. 그 마녀에서 그 푸신한 그 사과의 그 베베몽. 베베몽이 무슨 뜻이냐면 약간 기쁘다는 그런 뜻이에요. 일단 여기에다 이제 안경을 해줄게요. 안경 무슨 색이지? 얼굴 찍어봐. 피부색은 알긴 하는데, 아, 안경, 아, 여기 약간 주황색이고 여기 약간 밝은 보라색과 진한 보라색이 있네요. 주황색, 주황색, 이거다, 이거. 이거네요. 그쵸? 이거네. 아, 조금 있어. 그래도 조금 있네요. 그 다음에 조금 막아주죠. 일단 그 다음엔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은 이거네요. 딱 봐도. 그쵸? 딱 봐도 이거고요. 그쵸? 일단 하얀색은 갈자 그냥. 여기가 어쨌든 하얀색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찐보라색. 찐보라색은 이거 딱 봐도 이거겠죠? 찐보라색은 당연히 이겁니다. 일단 당연히 이거기 때문에 만들어주고요. 계속. 일단 저는 베베몽 TV이기 때문에 잘 하고 있고요. 스마일, 스마일. 알겠어. 스마일 해줄게요.
웃는 표정, 웃는 표정. 딱 봐도 웃는 표정이죠, 지금? 아, 여기 하얀색 조금 있어야 되고. 일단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코, 여기 코가 없죠? 근데 여기 코가 없죠, 진짜? 스마일 하는 표정이고요. 그리고 스마일, 스마일. 완전 똑같아요. 그쵸? 그쵸? 일단 아, 저 왜 죽었을까요? 몰랐네요. 근데 와, 예쁘네요. 이번에는 이걸로 해주죠. 아, 이거 말고 이걸로 말고 약간 보라색으로 남색으로 해줄게요. 남색으로. 이렇게 철도 같이 해주고요. 철로 많이 해줄게요. 이걸로 하다 보면 생각날 것 같은데 안 좋은 꿈. 그게 뭐였죠? 일단 계속 해볼게요. 뜬뜬뜬뜬. 엊그제 같이 놀이공원 만드는 그 악몽이 있었어요. 하나의 꿈이 저의 기상이 있었거든요. 아, 이걸로 하면 안 되죠? 맞다, 맞다. 하얀색으로 다시 해주고요. 하얀색, 이걸로. 다시 이걸로 해줄게요. 일단, 문이 있고요. 일단, 이젠 여기에는 안 할게요. 오, 떨어졌다. 큰일 날 뻔. 빨간색으로 해줄게요. 빨간색, 빨간색. 아, 이걸로 찐 거야 돼요. 약간 찐 거. 이렇게 해주고요.
이젠 떨어집니다. 똥이 나오는 거예요, 점점. 어두운 색으로 약간 똥이 나오는 거죠. 똥 나왔다. 오, 귀여워. 그쵸, 귀엽죠? 아, 갈똥 나오는 중이에요. 갈똥. 갈똥. 물똥. 물똥은 약간 아니고. 이건 빼. 이건 빼요. 괜찮아요. 이건. 똥 냄새. 어우, 똥 냄새. 어, 똥 냄새나. 똥이 여기서 점점 퍼지고 있어요. 근데 하필 여기에 이가 났어요. 어우, 귀여워. 하필 여기에 있다는 건 참 이상하죠? 아. 일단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여기 다시 이가 있어. 이가 있다는 말이야? 이가 이렇게고요. 이젠 점점 옆도 이가 생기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여기는 원래 치아가 없잖아요. 아니, 혀가 없잖아요. 여긴 혀가 없으니까 헐. 아, 이거 TV도 아니고 그 TV도 약간 징그럽게 생겼네. 잠깐만. 이젠 비밀의 문이 되는 거죠. 비밀의 엔딩. 일단 여기도 또 해줄게요. 비밀 엔딩. 무서운 그 무시무시한 엔딩이 너무 혀가 안 보이는 거 아니야?
비밀엔딩이에요, 진짜. 네, 여기요, 파이는 거죠. 파이는 거죠, 여기요, 점점. 얘가 파이고 있어. 혀는 어디 갔어, 혀. 혀 없어졌네. 점점 이젠 혀가 없어지는 겁니다. 와, 진짜 높은 산에 올라온 그런 기분이네요. 이젠 여기요 막고 이렇게 또 막고. 잠깐만! 왜 여기에 있어요? 님. 님. 근데 재밌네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 하세요, 이거. 바로 하세요. 바로 하세요. 이거 왜 이렇게 재밌어? 뭐지? 왠지 기분이 이상한데? 여기는 현 보이니? 일단 이제 여기 뚫어줄게요. 일단 와, 진짜 재밌니? 이렇게 재밌지? 여러분들이 알려준 게임인데 아, 왜 안 돼, 반영? 반영 왜 안 바꿔지죠? 바꿔지면 좋겠는데. 이렇게 먼저 해보고요. 초심 삼아서 해보는 겁니다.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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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이렇게 됐죠, 여러분? 이거 이렇게 된 건 참 어렵네.